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어, 김밥을 만들 건데요.
묶여있지 않은 사슴이 숲에서 먹이를 찾아 원하는 곳은 어디든지 가듯이 지혜로운 사람은 자유를 찾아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사방이 속해 있는 그는 증오 없이 무엇이든지 만족하고 두려움 없이 모든 위험을 극복하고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참으로 감각적 쾌락들은 다양하고 달콤하고 즐거워서 그들의 여러 가지 모습으로 마음을 휘젓는다. 감각적 쾌락의 가닥들에게서 위험을 보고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가라시 나의 제한이고 종기이고 불행이고 질병이고 화살이고 공부다 감각적 쾌락의 가닥들에서 이름을 보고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잘못된 견해의 왜곡을 벗어나 길을 얻어서 해탈의 길에 도달했다. 나에게 지혜가 생겼다. 다른 사람에 의해 이끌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탐욕 없이 속임 없이 가래 없이 거짓 없이 더러움과 어리석음을 날려버리고 온 세상에 대한 집착 없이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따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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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 물속의 물고기가 그물을 짓는 것처럼 불이 이미 다 타버린 곳으로 되돌아가지 않는 것처럼 속박들을 부수어 버리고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마음의 다섯 가지 장애를 버리고 모든 더러움을 몰아내고 의존하지 않고 사랑과 미움을
아, 그래도 만들어 놓으니까 모양이 이뻐요. 예.